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열전달 9주차 두 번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강의 때 강제대류와 자연대류에 대해서 비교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강제대류와 자연대류의 좀 구체적인 모습을 좀 더 설명한 다음에 6장으로 들어갈게요. 자, 열전달에서 Q dot을 구하는 게 주 목적인 경우가 많은데요. Q dot을 구하려면 주어진 온도나 또는 이 표면적이 주어졌을 때 결국 H를 알아야 되겠어요. H. 열전달 계수를 알아야 되는데, 우리가 이전 연습했던 문제는 거의 H 값을 그냥 주었죠. 10을 사용하라, 30, 100, 뭐 이렇게 임의로 줬는데, 이 H를 이제 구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한 문제예요. 이 H가 어떤 상황이냐에 따라서 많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K 같은 경우에는 conductivity, 어떤 고체나 유체의 conductivity는 이건 property, 물성이죠. 물질의 성질, 물성, property. 그러니까 이건 그냥 뭐 온도나 압력이 주어지면 그냥 그 값을 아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온도의 함수이기 때문에 그냥 이것은 안다고 부를 수 있는 값인데, H는 이건 물성이 아니고, 물론 물성에도 function of 물성, 다른 물성, 유체의 K 값도 관련이 될 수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뭐 유체의 밀도, 유체의 점도 뭐 이런 거에 관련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 말고, 물성 말고, 이건 물성 말고도 속도, velocity, 이런 물성이 아닌 것의 함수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건 우리가 구해야 돼요. 이건 실험적으로, 실험으로 구한다. 그래서 실험 상관식이라는 말을 쓰는데, 실험 상관식으로 구해서 이용한다. 그래서 많은 연구자들이 다양한 환경이나 다양한 그 조건에 대해서 이 H에 대한 식들을 이제 개발을 많이 하고 있어요. 많이 해놨고, 그래서 우리는 그걸 이제 잘 갖다가 쓰면 되는데, 중요한 것은 이 대류는 고체 표면 위에 흐르는 유체에서 일어나는 현상이니까 유체역학하고 관련이 되지. 유체역학.
또 열의 흐름이 들어가니까 또 열역학하고도 관련되죠. 열의 흐름, 비평형 열역학, 높은 쪽에서 낮은 쪽으로 열의 흐름, 또 유체역학. 그래서 열과 유체 이 두 가지가 같이 들어가 있어요. 그 전도 같은 경우는 유체 쪽은 신경 안 쓰는 거잖아요. 고체 표면 내에서 온도 차이가 있으면 흘러가는 거니까. 유체역학적인 게 거기 들어가 있지 않은데 여기서는 유체가 흘러가니까 유체역학적인 열과 유체 이 두 가지가 이제 합쳐져서 대류 열전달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열전달 계수 H도 보면 여기 열적인 property도 있고 또 유체적인 property도 있고 또 속도 같은 것도 이제 유체와 관련된 거죠. 이런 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 이걸 무차원화하면 뒤에 가서 자세히 말씀드리겠지만 열전달 계수를 무차원화하는 것을 우리가 Nusselt number라고 불러요. Nusselt number NU. 어떻게 무차원화하냐면 열전달 계수를 무언가로 나눠, 같은 단위로 나눠야 되니까 K로 나누고 K 나누기 L로 나눠서 이게 L 이렇게 하면 무차원이 되죠. 이거 앞에서 배웠던 Biot number하고 비슷한데? Biot number도 K분의 HL이었잖아요. 그쵸? 뭐 특성 길이. 같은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다릅니다. 어떻게 다른가? 보세요. 어떻게 다를까? Biot number에서는 그 conduction이었으니까 유체에 고체가 있다. 그래서 유체와 고체 사이에 표면에서 열전달 계수가 주어져 있고 이 고체의 특성 길이가 L로 주어져 있다고 쳤을 때 L0 여기서 말하는 K는 이 고체 solid의 K였어요. K solid, K solid였어. 그래서 여기서 주관심은 Biot number는 전도로 들어간 열전달 속도와 대류로 들어가는 열전달 속도에 비해서 이 전도로 퍼지는 속도가 얼마나 빠른가. 그래서 얘가 얘쪽보다 한 10배 정도 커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여기는 solid의 KS였어. 근데 여기 무차원 Nusselt number는 H를 무차원할 때 이 solid가 아니고 그 벽에 이 유체 자체의 fluid의 K 값이에요. 그것이 다른 점입니다. 아시겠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 어차피 convection이라고 하는 것은 이 고체 표면 위에 열이 이 표면에서 출발해서 유체 쪽으로 이 유체 여러 층이 있을 텐데 유체층으로 열이 이렇게 전파되어 가는 거잖아요. 전파되어 갈 때 최초는 no slip condition이 있기 때문에 최초 분자 몇 개에서는 반드시 전도가 일어나겠지. 전도. 유체의 그 막을 타고 전도가 일어나겠지. 그 전도, 요 최초의 전도 수준에 비해서 위에 흐름이 살아있는 그때의 대류 열전달의 비로 표현을 하는 거예요. 만약에 전체가 속도가 다 제로다. 그러면 Nusselt number가 1이라고 볼 수 있는 거지. 올라온 전도로 올라온 열 그 특성과 이쪽에서 속도가 없으니까 그냥 계속 전도로만 올라가겠죠. 그래서 여기가 그냥 다시 K가 되는 셈이죠. 이렇게 정의하면 정지하고 있는 거에 비해서 움직이는 유체는 정지라고 했을 때의 열전달 속도보다 몇 배 정도 빠른가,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열전달 계수가 뭐 자연대류일 경우는 5, 10 하잖아요. 그건 무슨 뜻이냐면 이렇게 해석하면 완전히 정지 유체의 열전달이 1이라고 했을 때 움직임에 의해서 그거의 한 10배 정도가 크다. 흐르는 유체 강제대류에서는 100배, 100배에서 1000배 정도 보통 되거든요. 그래서 열전달 계수가 100에서 1000 정도 되고, 상변화 열전달이 일어난다 그러면 열전달이 훨씬 많이 일어나는데 그 경우는 뭐 수천, 수만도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열전달 계수의 무차원화된 값이 Nusselt number다. 그래서 Nusselt number를 소개를 하고 있는 중인데, 열전달에서 강제대류 열전달에서 또 자연대류 열전달, 이 대류 열전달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H고, H를 L과 K로 무차원화한 Nusselt number라는 것이 가장 중요한 무차원수다. Nusselt number, NUSSELT, Nusselt number. 줄여서 너셀 수 이렇게 쓰기로 하고, 너셀 수, Nusselt number가 제일 중요하다. Nusselt number를 구하면 된다. 그래서 Nusselt number를 많은 연구자들이 구해놨는데, 이때 K는 이제 fluid의 K라고 했어요. 그래서 Nusselt number를 어떤 식으로 구해냈냐면 속도와 property로, 함수로, 즉 속도의 함수. 속도의 함수는, 속도의 무차원수는 뭐야? 유체역학에서 배웠죠. 속도의 무차원수. 속도와 관련된 무차원수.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것이 Reynolds number죠. Reynolds number.
그 다음에 물성과 관련된 건데 이것은 유체역학과 관련된 무차원 수고 Nusselt number는 열전달과 관련된 거면 여기에 property는 유체역학적인 property와 열전달, 열의 전파에 대한 property가 같이 들어가 있으면은 뭔가 맞겠죠. 어? 그래서 유체역학적인 정보를 알고 열과 유체의 property의 어떤 비를 알면 열전달의 정보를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이제 correlation들을 empirical correlation 또는 실험 상관식, 실험식에서 주로 Reynolds number와 Prandtl number라는 걸 정의해서 쓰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강제 대류를 개념적으로 식 하나로 표현하라. 그럼 이겁니다. 이거. 무차원 열전달 계수는 무차원 속도와 열과 유체의 물성의 함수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자, 그럼 여기서 다시 한번 이제 복습을 해보면 Nusselt number는 뭐예요? 이렇게 했고, Reynolds number는 뭐죠? 정의가? 평판위의 Reynolds number 정의가 뭐지? <clears throat> 점성력분의 관성력, 점성력을 대표하는 점성계수 뮤, 그 다음에 관성력 속도. 그래서 이게 서로 그 무차원이 되려면 rho V L 이렇게 해주면 돼요. <clears throat> 그래서 점성력분의 관성력. 유체가 평판 위에 어느 속도를 가지고 움직일 때 이 관성력이 이제 이렇게 된다면 이 속도, 이 움직임을 방해하는 반대 방향으로 작동하는 것은 전단 응력인데 그 전단 응력은 점성 때문에 생기죠. 그래서 여기 점성 때문에 이게 속도가 지연이 되겠지. 그래서 얼마나 빨리 가려고 하느냐, 또 그걸 얼마나 늦추려고 하느냐, 그 비가 Reynolds number가 되겠어요. 그래서 유체에서 속도와 이 점성의 비로 이렇게 표현하죠. 그 다음에 Prandtl number는 뭐냐면 Prandtl number, Prandtl, Prandtl, 프랜틀이라는 사람이에요. 사람. 이거는 레이놀스 지금 들어봤지 많이? 레이놀스, 이것도 사람 이름이지? 레이놀스, 레이놀, 레이놀즈, 레이놀즈, 프랜틀. 이 프랜틀 수, 레이놀스 수. 프랜틀 수는 열의 확산도, 열 확산도 알파분의 운동량 확산도 누 이렇게 돼요. 열이, 그래서 여기 유체, 열과 유체의 비, 열 정보가 나오는 거지. 그래서 여기 열 확산도는 그때 정의를 어떻게 했었죠? 로 CP분의 K였지. 그 다음에 운동량 확산도 또는 이게 동점성 계수지. 동점성 계수는 로분의 그냥 점성 계수 이렇게. 그래서 로를 지우면 K분의 mu CP로 써도 돼요. mu 곱하기 CP 이렇게. 열 확산도 알파, 운동량 확산도 누 또는 동점도, 동점성, 동점성, 동점도, 이건 열 확산도. 자, 여기까지 이해했죠? 우선은 이제 큰 그림을 그렸는데, 대류는 열전달 계수가 중요하다. 그리고 열전달 계수의 무차원수인 Nusselt number를 이제 구해내야 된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런저런 상황에서 열전달 계수, 무차원 열전달 계수, 너셀 수의 함수 형태를 다 제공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유체가 층류 유동일 때는 이런 식을 써라. 난류 유동일 때는 이런 식을 써라. 또 평판위의 유동에서는 평판위의 유동의 층류일 때는 이런 식, 난류일 때는 이런 식. 또 관내 유동일 때 층류일 때는 이런 식, 난류일 때는 저런 식. 이렇게 해서 구분지어서, 왜? 유체 특성이 층류냐 난류냐에 따라 많이 다르거든요. 층류일 때는 열전달이 잘 안 되지. 작지 상대적으로. 난류일 때는 훨씬 잘 되고. 그리고 그 함수 형태 꼴도 다 달라. 그래서 대류는 그냥 간단히 얘기하면 실험적으로 식을 구해서 갖다 쓴다. 이렇게 보면 되고, 여러분들이 이제 그 틀만 잘 이해하시면 돼요. 이게 내부 유동이냐 외부 유동이냐, 그 다음에 층류 유동이냐 난류 유동이냐, 이렇게 카테고리라고 그러죠. 카테고리, 범주를 나눠서 거기에 맞는 걸 골라 쓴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크게 이 강계대류에서는 Nusselt number를 구하는데, Nusselt number가 Reynolds number와 Prandtl number의 함수다. 예를 들어서 Nusselt number는 함수 형태로 써주면 Reynolds number의 몇 승, m승, Prandtl number의 n승, 또 앞에 숫자, 상수, 뭐 이런 식으로 실험자들이 이 실험 상관식을 많이 개발하고 있어요. 물론 이런 형태 말고 다른 더 훨씬 복잡한 형태도 있지만 가장 심플하게는 이렇게 지수꼴로 하면 훨씬 편리해요. 이해하기도 편하니까 이렇게 주요 파라미터 Reynolds number의 m승, Prandtl number의 n승꼴로 많이 제공을 하고 있는데, 이게 크게 외부 유동이냐 내부 유동이냐. 외부 유동은 이런 거죠. 여기 외부 유동은 평판 위에 유체, 평판 위에 흘러가는 유동. 이랬을 때 이쪽과 이쪽 사이에 열전달. 내부 유동은 관이나 덕트. 관이면 관내 유니폼한 속도로 또 유니폼한 온도로 들어왔을 때 이 표면과 유체 사이에 속도 분포는 이렇고 온도 분포는 뭐 이렇게 된다. 속도 분포는 가운데가 크고 여기는 제로가 되겠고, 온도 분포는 이쪽이 바깥쪽이 뜨겁다면 온도 분포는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속도, 온도 뭐 이런 분포를 갖고 갈 텐데, 여기서도 속도 분포는 임의의 포인트의 속도 분포는 이렇게 이렇게 되겠지. 여기 속도가 uniform U infinity, U infinity가 있고 여기는 U가 이제 변하는 Y 방향으로 변하는 이렇게 되겠지. 온도 분포도 만약 이쪽이 뜨겁다면 온도 분포는 이렇게 그려줘야 되겠지. 이쪽 아래쪽으로 온도가 뜨겁고 위로 갈수록 차갑고 여기는 온도가 유니폼하고 T 무한대로, 여기는 T도 Y 함수고 이렇게. 크게 외부 유동과 내부 유동으로 나눠보면 이렇게 되는데, 왜 나누는가? 왜 나눠서 하는가? 뭔가 달라요. 뭐가 다르냐면 경계층의 모양이 달라요. 경계층. 경계층 들어봤어요? 유체역학에서? 경계층? Boundary layer? Boundary layer. 경계층. 여기서 경계층이 뭐야? 이거지, 이거. 속도 경계층이면 이런 거. 온도 경계층. 속도 경계층이 겹칠 수도 있고 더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는데, 만약에 좀 다르다고 치면 이렇게. 얘는 속도 경계층, thermal boundary layer. 얘는 온도 경계층이라고 하면 온도 경계층. 그냥 속도, momentum boundary layer, thermal boundary layer, 속도 경계층 또는 운동량 경계층이라고 하고, 운동량 경계층. 이건 온도 경계층 또는 열 경계층.
또는 열 경계층. Thermal boundary layer, momentum boundary layer, 운동량 경계층. 유체역학에서 배웠으니까 좀 자세한 건 생략해도 되죠? 뭐냐면 속도 경계층 또는 운동량 경계층은 속도가 처음에 유니폼한 속도로 들어오지만 벽에서의 속도는 no slip condition에 의해서 제로가 되니까 벽에서는 속도가 제로고 저 멀리 위쪽은 속도가 유니폼하니까 유니폼한 어떤 특정 속도를 가지니까 그 사이에서는 이렇게 속도가 변하겠죠. 그래서 어느 이상이 되면 더 이상 변하지 않는 유니폼 속도가 있을 거고, 그래서 이 속도가 변하는 구간을 경계층이라고 불러요. 처음에는 경계층이 0이었다가 입구에서는 경계층이 자라기 시작하는 거지. 여기 no slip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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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하는 거죠. 온도도 마찬가지예요. 처음에는 T 무한대 일정한 30도씨 온도가 들어왔는데 벽은 100도씨다. 그러면 이게 이런 식으로 임의의 포인트에서는 이쪽은 100도, 이쪽은 30도, 그 사이는 100도에서부터 30도까지 변하겠지. 그래서 속도의 변화가 살아있는 구간, 정확하게는 99%까지, 저 위쪽에 99% 수준까지 변하는 그 구간을 경계층이라고 하고, 왜냐하면 이 경계층의 온도 입장에서 보면 온도의 변화가 있으니까 열이 전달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온도가 변하는 그거를 고려하면 되지, 저 멀리 있는 건 고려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표면과 유체가 온도가 변하는 이쪽과 마치 이 경계층 덩어리 유체와 표면 사이에서 열전달이 이루어지는 것처럼만 생각해도 큰 문제가 없다. 심플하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외부 유동과 내부 유동의 경계층의 그 모양, 양태가 다르다는 거야. 외부 유동은 어때요? 경계층이 한없이 이 X방향이라고 하면 X방향이 당연히 경계층은 계속 커질 수밖에 없겠지? 여기에 제한이 없으니까. 그런데 내부 유동에서는 경계층이 어때요? 쭉 가다가 계속 커질 수 있나? 위아래로 막고 있기 때문에 이쪽, 이쪽 이렇게 해서 만나죠. 경계층이 만나서 더 이상은 자랄 수 없지. 이렇게. 그 차이가 있어. 경계층이 자라는 영역이 있고 경계층이 이제 완전 발달. 그래서 유체역학에서 이게 fully developed flow라고 했죠. 이걸 완전 발달 유동. 여기는 발달 중인 유동. 발달 중.
내부 유동은 경계층이 자라고 있는 developing flow라고 하죠. developing flow가 있고 어느 정도 지나면 더 이상 경계층이 자라지 않고 일정해지는 fully developed flow, 완전 발달 유동, 발달 중인 유동, 이렇게 구별을 해서 설명을 하듯이. 그런데 외부 유동에서는 계속 다 발달만 하고 있어요. <laughs> 완전 발달 유동이 없어. 다시 얘기하면 여기서는 경계층이 쭉 가다가 계속 자라는 쪽인데 여기는 경계층이 가다가 더 이상 자랄 수 없다는 거야. 그럼 열전달도 이 유체나 열 경계층, 유체 속도 경계층이나 열 경계층의 이 boundary layer 두께와 상관이 있어요. 두께가 점점 커지면 열저항이 커지는데, 그래서 여기는 열전달이 점점 점점 안 좋아지는데, 처음에는 이게 열 저항이, 이게 thermal boundary layer가 일종의 열 저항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초반에는 열 전달이 굉장히 좋아요. 열전달 계수라고 하면 열전달이 거의 이론적으로 보면 무한대지. 실제로는 무한대가 아니니까 이렇게 열전달이 이렇게 떨어지겠지. Thermal boundary가 이렇게 thermal boundary가 증가하면 이 thermal boundary에는 일종의 열 저항이라고 보는 거야. 열 저항이 제로였으니까 열전달 계수는 무한대에 가까웠다가 열 저항이 점점 커지니까 열전달 계수 이렇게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초반에 열전달이 활발하고 뒤로 갈수록 떨어진다. 내부 유동에서도 마찬가지야. 내부 유동에서도 열전달은 요 열저항이 커지는 여기까지는, 열전달 계수 커지는 여기까지는 열전달 계수 H가 이렇게 떨어지겠지? 떨어지는데 여기 boundary layer가 더 이상 자라지 않으면 얘는 더 이상 떨어지지 않고 일정해질 수가 있겠죠? 층류일 때는. 물론 난류일 때는 좀 이제 달라져요. 약간 달라져요. 그래서 층류냐 난류냐에 따라서 외부 유동 중에 층류냐 난류냐, 또 내부 유동 중에 층류냐 난류냐 이렇게 구별을 해요. 그래서 외부 유동, 내부 유동, 외부 유동에 층류냐, 층류 유동이냐, 난류 유동이냐, 또 내부 유동에서도 층류 유동이냐, 난류 유동이냐에 따라서 이 식의 C 값이나 M 값이나 N 값이 다르다.
이걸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이게 핵심입니다. 큰 그림을 이렇게 그려드렸어요. 강제대류 열전달은 열전달 계수 H를 구하는 게 핵심인데, H는 Nusselt number로 무차원화시켜서 무차원화 형태도 많이 표현합니다. 그런데 Nusselt number는 Reynolds number와 Prandtl number의 함수다. 이것은 유체역학을 대표하는, 유체 유동을 대표하는 무차함수, 이것은 유체 유동과 열의 property의 비. 그래서 열전달의 정보를 얻으려면 유체의 정보와 유체와 열의 물성의 비를 알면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고, 이제 C가 얼마고 M이 얼마고 N이 얼마냐는 이게 외부 유동이냐 내부 유동이냐에 따라서 이 특성이 좀 다르니까, 예를 들어 외부 유동일 때는 이게 0.5쯤 되고 내부 유동일 때는 0.5에서 0.8. 또 층류나 난류냐, 층류일 때 0.5쯤 되고 난류일 때 0.8. 이제 정확한 건 뒤에 가서 이제 설명하겠어요. 지금 말씀드린 건 이게 다르다는 걸 지금 설명하는 거야. 정확한 수치는 이제 하나하나 따져볼 거예요. 그래서 외부 유동 층류일 때는 대표적인 식이 어떤 식이 있고, 외부 유동 난류일 때는 또 어떤 식이 있고, 또 내부 유동 층류일 때는 어떤 식, 난류일 때는 어떤 식. 그래서 이 상수와 지수값들이 다르다 하는 것을 이제 말씀드리도록 하고, 2장 2강에서 제가 강제대류를 전체 Nusselt number는 Reynolds number와 Prandtl number의 함수다. 그리고 우리가 이것을 이제 많이 접할 텐데 구조적으로 카테고리를 만들어서 이해를 해야 된다. 왜냐하면 외부 유동과 내부 유동은 경계층이 계속 변하는 외부 유동이고, 이건 경계층이 변하다가 더 이상 변하지 않는 영역이 있기 때문에 특성이 좀 구분이 있다. 그 다음에 층류일 때와 난류일 때 열전달 특성이 다르다. 층류일 때보다 난류일 때 열전달이 훨씬 더 잘 이루어진다. 그래서 식의 형태도 달라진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강제대류 서론을 하고 제 3강에서 잠시 후에 이제 교과서를 따라서 좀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